오, 위도 있네.
아, 진짜.
갈고리 빠짐. 아, 올라갔어.
나이스. 오이라 shift 없다.
호그 갈고리 빠졌어.
혹은 좋아요.
위에 올라왔다 여기도.
아이씨, 못 올라갔어.
애쉬 오른쪽 나간다. 여기 왜 안 올라가죠? 이렇게 와야 되나?
위도 안 나왔어. 아직 입구야.
그냥 화물 홀딩 어차피 안 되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. 모이라.
힐 밴 없나? 나이스.
오! 총알이 없어! 시댕 총알이 없어.
밀어버렸어.
얘 밀었네. 아, 왼쪽 나왔다 위도.
어, 못 올라갔어.
어디 윈스턴 어딨지?
정면.
딴 거구나. 갈고리 빠져. 호그 조심.
이거 도망가.
아, 이거를, 씨. 아, 이거.
와, 잘 밀었다.
잡아도 될 건데, 그거. 피 없지 않아?
피가 없어.
해받았나? 디바 해야 되나, 이거. 아니, 나노 언제 쓰는 거야, 근데? 나노 받은 적 있어? 용검 갔나?
잡고 갔어.
잘했다고.
야, 나 힐 언제 주는데? 아니, 뭐야. 어딨어, 우리 힐러. 아니, 씨발, 왜 뒤에 있어?
되게 내려.
지금 나노 써야 돼. 아닌가? 써야 될 것 같은데. 눈오공이든 나노든 하나는 써야 될 것 같은데. 딜러가 없는데, 우리? 개새끼들아. 있으냐? 와, 밥 잘 썼다, 이거.
여기 방 안에
개피!
잡았어.
잡다! 나이스! <laughs> 그걸 다 박았지?
키리코? 아싸, 킬 개꿀. 이거 하이프림 뭐야?
호그 여기.
뭐가 밀고 있다?
호그
이 파드 캐리.
<laughs> 킬스 봐.
아, 근데 잘했어. 표창 잘 박더라.
최고의 플레이.
에임 너무 좋은데? 좋은데? 이건 약간 겉멋이었는데, 마지막?